안녕하세요. 아주버님이 신장이식을 해달라고 난리를 치는 바람에 시댁과 한판하고 와서 이렇게 글을 씁니다. 제 남편은 일란성 쌍둥이로 칠 분 늦게 태어난 동생입니다. 쌍둥이 형인 아주버님과 약간의 키 차이와 체중, 지문을 제외하고는 모든 유전자가 똑같죠. 그런데 삼 년 전 아주버님이 사십 대 초반의 나이에 신장질환으로 투석을 받고 계십니다. 같은 유전자의 쌍둥이지만 아주버님은 성인이 되면서 술과 담배를 매우 즐기셨고 당뇨라는 성인병이 오신 이후에도 본인 몸을 관리하지 않으신 결과 신장까지 망가져 투석을 받고 계십니다. 하지만 저희 남편은 술도 담배도 아예 안 하고 열심히 운동하고 자기관리를 한 덕분에 감사하게도 아픈 곳 없이 건강하게 살고 있습니다. 이런 배경서 아주버님과 형님 시어머님이 남편에게 신장기증을 부탁하셨습니다. 사람의 신장 즉 콩팥은 두 개이고 일란성 쌍둥이다 보니 유전적으로 남편과 아주버님의 신장기증이 매우 이상적이며 신장 하나를 이식해줘도 건강에 문제가 없다면서요. 아주버님은 신장을 우리 남편한테 맡겨놓은 것처럼 굽니다. 신장 이식이 필요한데 남편 보고 너라도 있어서 다행이다. 우리가 쌍둥이인 게 어쩌면 이런 일을 위해서 이렇게 태어난 건가 보다 하면서 거의 신장 이식받는 사람처럼 말을 하더라고요. 하지만 아무래도 유전자가 동일한 일란성 쌍둥이다 보니 추후 남편 또한 아주버님처럼 신장이 나빠질 수 있다는 미래에 대한 걱정과 남편도 사십 대에 접어들면서 체력적으로나 건강적인 걱정이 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남편이 몸을 쓰는 직업이고 아이가 둘이나 있는데 섣불리 신장 이식을 허락하는 것은 저희 가족한테 앞으로 남편의 건강이 나빠질 수도 있다는 두려움이 들더라고요. 만에 하나 신장 이식을 했는데 남편의 건강이 나빠져 일하는데 무리가 가면 그때는 누구 탓을 할까요? 그리고 신장 이식이라는 게 골수기증과는 달리 장기 하나를 완전히 떼어낸 것이고 재생이 되는 게 아니기에 냉정하지만 남편과 저는 신장 기증을 하고 싶지 않습니다. 하지만 계속 아주버님과 형님 시어머님은 그래도 같은 형제이고 쌍둥이나 신장 기증을 해달란 입장이십니다. 좋게 거절도 해보고 냉정하게 거절도 해보고 있고 무엇보다 남편은 속으로는 정말 하기가 싫은데 아주버님 앞에서 그냥 완곡하게 안 될 것 같다고 돌려서만 말하고요. 그래서 아주버님과 시어머니는 직설적으로 안 된다고 말하는 저 때문이라고 모든 화살을 제게 돌리고 있습니다. 남편이 아무리 본인 자신이 싫어서 거부한데도 그저 일란성 쌍둥이니 형제니 가족이니를 찾으며 요구하고 있고 그로 인해 저희는 가족들과 연을 끊겠다 통보를 했음에도 집으로 찾아오며 사람을 미치게 합니다. 아주버님 본인이 그동안 자기 몸 안 챙기고 막 사신 걸 왜 신장기증을 안 해주는 남편 탓을 하는지 진짜 하루하루 미치겠네요. 그러다 시어머니가 화가 폭발하셨는지 저희 집에 갑자기 찾아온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애들 학교 보내고 집 청소하고 있는데 시어머니가 갑자기 배를 누르시더라고요. 어머니 갑자기 무슨 일이냐고 하니까 다짜고짜 어깨를 팍 밀치시는 겁니다. 무게중심을 잡을 새도 없이 시어머니 때문에 저는 뒤로 자빠졌고요. 그러고서는 시어머니는 너 때문에 우리 아들 죽게 생겼다면서 네가 뭔데 반대하냐, 남편만 잘 설득하면 신장 이식하는 건데 녀가 중간에서 벽을 치고 있으니 이 꼴이 난 거라면서 제발 닥치고 좀 있으라면서 저를 손으로 퍽퍽 때리는 겁니다. 어이가 없고 눈물이 날 지경이더라고요. 뭘 그렇게 내가 죽을 짓을 했나? 아니 우리 가족 위해서 안 된다고 한 게 그렇게 못된 짓인가 울컥하더라고요. 아무리 가족이라도 아닌 건 아닌 거라고 생각했던 저의 속마음이 터졌습니다. 어머니 아주버님이 건강관리 못해서 나빠진 걸 지금 와서 감 내놓아 배 내놓아 그러시면 안 되죠. 남편은 같은 유전자 조건이어도 술 담배 안 하고 책임감 있게 자기 몸 관리해서 건강하게 자기 건강 지킨 거고, 솔직히 아주버님은 하루에 담배 몇 갑에 새벽까지 술 진탕 마시고 누가 봐도 그렇게 살면 건강 안 좋아질 것 같은 짓만 골라 하셨으니까 그 꼴이 난 거죠. 우리 남편도 죽어도 신장 이식하기 싫어해요. 어머님이 여기 와서 저 어깨 밀치고 넘어뜨린 거 폭행인 거 아시죠? 애도 아니고 떼쓴다고 다 되는 게 아니잖아요. 하시니까 어머니가 여우 같은 년이 굴러들어와서 집안 망하게 하려 한다고 고래고래 소리 지르고 난리가 났습니다. 복도식 아파트인데 옆집 싹 다 들리게 어찌나 크게 소리 지르던지 귀가 얼얼할 정도였어요. 그러면서 저보고 무슨 수를 써서라도 신장 이식할 거라고 소리 지르시는데 이 태도면 해주고 싶어도 정 떨어져서 못 해줄 것 같더라고요. 어머니한테 확실히 말해드렸죠. 어머니, 저희 죽었다 깨어나도 신장 이식 못 해드려요. 쓴다고 해결될 일이 아니잖아요. 정말 이런 식으로 나오시면 안 됩니다. 어린아이가 아니잖아요. 그만하세요. 그리고 한 번만 더 이런 일이 생길 경우에 남편과 상의해서 저희 이사가고 연락처도 바꿀 거예요. 저희도 지켜야 할 가정이 있습니다. 마지막 경고입니다 라고 말하고 시어머니를 등 떠밀며 밖으로 보냈습니다. 절대 안 된다고 못 박아두고 남편에게 이 모든 사실을 말해주었습니다. 시어머니가 밀친 것 때문에 꼬리뼈 쪽이 엄청 아파서 한동안 계속 찜질해야 통증이 없어질 정도였어요. 남편도 지긋지긋하고 신장을 맡겨놓은 것도 아니고 해도 해도 너무하다고 하면서 다다음 날 저랑 남편이랑 전화번호 바꾸러 갔습니다. 집 비밀번호도 다시 바꾸고 남편이 한동안 연락하지 말라면서 어떻게 애 엄마한테 그렇게 할 수 있냐면서 마지막 문자를 남겨놓았지요. 하루하루 신장 내놓으란 사정과 협박에 미칠 뻔하다가 그냥 연락처도 바꿔버리고 시어머니에게 절대 안 할 거라는 의사도 보였으니 어련히 알아들으셨겠죠. 정말 답답하고 화가 나는 일이었네요. 제가 너무한 게 아니겠죠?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레전드 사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일. 신장 이식해줘도 그 신장 잘 쓰면 십 년이고 십 년 이상 쓰기 어렵다고 합니다.
이제껏 아주버님이 살아온 인생 보면 신장 이식해도 십 년도 못 쓸 사람인 듯합니다. 나도 신장이 안 좋아서 목숨 걸고 식이요법 하면서 단백뇨 관리 잘하고 있고 더 이상 신장 상하지 않게 관리한 지 오 년인데 자기 노력으로 얼마든지 악화되지 않게 막을 수 있었는데 스스로 망가뜨리고 신장 맡겨놓은 것처럼 형제한테 달라고 하니 황당하네요. 이. 신장을 주면 안 됩니다. 저는 신장이 한 개를 가지고 사는 사람입니다. 사는 것이 힘듭니다. 그 하나의 신장이 잘못되면 투석 환자가 됩니다. 그러면 인생이 종치게 됩니다. 삼. 요즘 신장투석 보험도 되어 아주 저렴하며 기다리면 순서가 옵니다. 주변 보니 한 사람한테 순서 왔는데 기증 자신장이 늙은 몸이라 거절하고 또 기다리더라고요. 사람 인생, 건강 어떻게 될지 몰라요. 절대 거절하세요. 사. 절대 주면 안 됩니다. 건강관리 안 한 사람이 잘못입니다. 신장이 두 개인 것은 하나로는 부족하기에 두 개인 겁니다. 하나 주고 하나 있는 것 병들면 죽는 겁니다. 오. 가까운 사람들에게 장기이식 요구하는 사람들은 철퇴를 내려야 합니다. 그렇게까지 해서 살아야 합니까? 사람 몸에 속이든 겉이든 우리 몸에 붙어있는 것들은 다 이유가 있고 쓰임새가 있어 붙어있는 겁니다. 개수가 맞아야 해요. 신장이 두 개인 것도 이유가 있고 콧구멍이 두 개인 것도 이유가 있죠. 코가 한 개뿐이어도 죽지는 않지만 사는데 지장 많습니다. 삶의 질도 확 떨어지고 기증받는데 집중하시고 제발 가족들에게 핏줄이란 명목으로 몸뚱아리 뜯어내려 하지 마세요. 핏줄이 뭔 대단한 유세라고 참. 돈 삥 뜯어가는 것보다 더 잔인합니다. 그 사람 인생 통째로 말아먹고 자기 목숨 몇 년 더 연장하겠다는 신보죠. 남의 몸속 장기 함부로 탐내지 마세요. 당신 것이 아닙니다. 육. 그냥 투석하면서 기다리라고 하세요. 저도 오 년 투석하고 기다려서 이식 수술했어요. 다른 형제들 있었지만 오빠와 남동생은 결혼해 가정이 있고 여동생은 결혼 전이라 형제들 신장을 받을 생각조차 안 했으며 준다고 해도 미안해서 안 받을 거예요. 칠. 신부전이셨던 시어머니 모셨던 사람이에요. 젊은 시절 콩팥 하나 없어도 아무렇지도 않다는 말에 하나 떼어서 남주고 오십 초반에 남은 하나 못쓰게 돼서 투석받다 십오 년 살다 가셨어요. 하나 남은 콩팥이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고 고생 많이 했거든요. 몸 관리를 할 수가 없었죠. 이식하면 오래 살 수 있을 것 같지만 사람마다 다 달려. 부작용도 있고요. 누가 내 인생 살아주지 않아요. 경제적으로 힘든 일 안 해도 식구들 사는데 문제없다. 면 모를까 쌍둥이라면 단태아처럼 정상적인 임신 주수 다 채우지 못하고 조산했을 수도 있을 텐데 그럼 지금까지 큰 문제 없었다.
해도 건강 신경 쓰지 않으면 조산후유증도 옵니다. 스니님 어느 쪽이든 마음 정하셨으면 흔들리지 말아요. 무지한 말에 거꾸러지지도 말고 내 가정이 먼저예요. 친정 오빠도 콩팥 이 하나밖에 없어서 그 상황 너무 잘 알아요. 버텨요 끝까지. 칠. 사어머니가 해도 해도 너무하네요. 생사람 잡는다던 이그식이네. 사어머니 자기가 주면 될 것 왜 절근이 스트레스 받게 해요. 자식 살리고 싶으면 본인이 주면 될 것 참 이상하네요. 팔. 신장은 두 개가 필요하니까 하나님이 인간 창조하실 때 두 개를 만들어 놓으신 겁니다. 벌써 보아하니 사십 대 정도 된 것 같은데 안 주는 게 맞아요. 제 동생도 이십 대에 오빠 것 하나 받아서 십삼 년 살다 갔어요. 가기 전 또 한 번 더 제 것을 하려고 했는데 오빠가 말리더군요. 준 사람의 고통이 엄청나다고요. 받은 사람은 그 후 연구하지만 준 사람에 대한 연구는 없다고요. 아직 지켜야 할 가족이 있다면 주면 안 돼요. 구하니 몸주인이 해주기 싫다는데 왜 난리들인 거야 쓰니 말이 백 번 맞구만. 내 몸 내 가정이 우선이지 지 몸 하나 관리 안 하고 산본인 탓을 해야지. 동생이 자기 위해 태어난 인생도 아닌데 정말 어이없네. 시모도 이해 안 감 자식 하나 살리겠다고 다른 자식 인생은 생각 안 하고 막무가내로 내놓나니 정말 정 떨어지네요. 십. 사람 몸에 장기나 수족이 두 개씩 있는 이유는 다 그럴만한 이유가 있기에 이렇게 진화한 겁니다. 당장 손가락 하나가 없어도 불편함이 말도 못하는데 신장 이식. 이건 해줘봤자 죽서서 개준 것보다 못한 꼴이고 공여자는 일평생 아니 까딱하면 사람 구실 못하다 가게 됩니다. 아무리 부모 자식 형제라도 바랄 걸 바래야지요. 십일. 상대방이 형제라고 막무가내로 들이미는 것이 몰상식이네요. 형제 중에서도 쌍둥이인데 어쩜 성향이 그렇게 다른지 씁쓸해요. 어찌 보면 생판 모르는 남에게도 신장 이식해주겠다고 나서는 사람들도 있는데 참으로 막막한 일이네요. 십이. 신장 이식은 하지 마세요. 그리고 내 몸 이 병은 본인의 습관 사고방식 때문에 옵니다. 과거전생의 업의 대가랄까요? 그래도 가족인데 시숙한데 건강 찾으시려면 공 왕불기도 하시라고 꼭 전해주세요. 본인의 위병은 본인이 만들었으므로 어느 누구도 대신해줄 사람이 없답니다. 유튜브 제 가슴 가원덕 명방송을 시청해보시라 고하세요. 큰 병 작은 병 찾아서 보시고 질병은 왜 생기는 지도 영상에 나옵니다. 법화경 공왕 불기도 하시면 건강해집니다. 업은 업으로 다리면 됩니다. 내 집안방에서 정좌우 합장하시고 나만아 따르마 푼타리카 수트라 반복하셔서 외우시면 됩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시숙분께 공왕 불기도 하시면 건강 찾는다고 전해주세요. 꼭 하시면 낫는다고 기도 방법 등 다 나와있어. 육백육십칠 편의 영상 찾아서 보시고 수행하시라고 해보세요. 건강해지고 싶으시면요. 십삼. 궁금한 거 하나. 만약 본인이 술 담배 안하고 평소에 나름 관리했는데 어떤 이유에 의해서 신장이 나빠졌고 하루하루 투석으로 살아야 하는 것이라면 사연자나 그 남편이랑 선뜻 신장을 내놓았을까?
일 차 잘못은 몸을 그 지경으로 만든 형에게 있지만 술 담배 안하고 나름 관리했는데도 저런 상황이 되었다 하더라도 주인공 내외는 신장을 주지 않았을 것 같다. 본인 몸관리 그따구로 해놓고 신장 달라고 하니 주기 싫다라는 이유를 대고 있지만, 그리고 평소에 우애가 좋고 화목한 가정이었으면 이외야 어쨌든 보통 가족끼리 이식해 주곤 하지 않나? 선뜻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고심하고 주는 경우도 있고, 얼굴도 모르는 사람에게도 이식해주는 경우도 있고, 자기 몸 자기가 알아서 안 주겠다는 거 뭐라 할 수도 없고 강요할 수도 없지만 술 담배 때문에 신장 망가진 이유가 아니었어도 주인공네 부부는 신장 이식해줄 사람들은 아닌 것 같다. 시어머니 입장에선 아픈 아들이 잘못했어도 정상인 아들이 저러니 더 섭섭할 거고, 만약 내가 사연자 남편인데 아픈 형제에게 신장 하나 내놓으라면 나 역시 안 준다. 내 몸 소중해서가 아니라 형제들과 좋은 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차라리 모르는 사람에게 주면 좋지. 고로 저 집은 형제간 사이가 나쁜 게 아니면 그냥 주기 싫은 것뿐이겠지. 시어미 속도 속이 아닐 듯.